만져?
안녕.
약간 녹은 것 같아.
자, 액괴 만지고 있는 사람은 제 친구 현땡땡이고요. 아니, 현 박, 박, 박. 개소리 좀.
야, 화면 옆으로 해줘, 옆으로. 레오징어.
우리 같이 하는 거야.
좀 녹은 것 같아. 좀 녹은 것 같아.
알았어. 빨리 만져.
만질 거야.
가로로 보여?
잘하네. 음.
그냥 세로로 해.
왜?
<laughs> 레오.
왜?
레오?
안 되는데.
야, 모르는 척해. 딴 사람인 척해. 박현진 바보. 정예원 바보.
야, 안 나와, 현진이. 아, 너네. 아, 망했어.
야, 빨리 채팅해.
야, 나 망했어.
왜?
손에 묻었어.
다들 빨리 집중.
이거 안 나와. 이게 아닌데.
이게 만지기 좀 힘든 액괴야.
오, 이거다.
야, 너무 조금만 떼서 만지고 싶어요. 이제 다시야, 다시 시작이야.
무슨 소리야? 어, 사람 두 명.
나랑 현진이겠지.
응. 설마 설렜니?
나 순간 어떡하지 생각하고 있었어.
오, 대박.
야, 야.
얘들아, 뭐하니? 얘 와, 나 진짜 잠깐만.
있으니까 안 만질 수 없네요. 안 만질 수 없어.
아, 그럼 제가 들고 갈게요.
네.
아, 너무 좋았어.
어, 야, 너무 녹았다, 이거.
야, 50분에 출발해야 될 건데.
맞아, 50분은 출발해야 돼.
몇 분인데?
2분 남았어.
2분 뒤에 갈게.
1분 남았어.
1분 뒤에 갈게.
아, 안 돼.
아, 가야 돼, 진짜. 야, 빨리 이제 통에 넣으세요.
야, 8시에 출발해.
안 돼, 통에 넣어야 돼.
아, 8시래.
손에 넣으세요.
조금만 있다 가면.
아, 안 돼.
아, 그럼 55분에 출발하자.
아, 나 숙제 많아.
그래서 그럼 한 6시 5분에 도착하잖아.
나도 많아.
야, 나 숙제 3시간 하면 다 해.
야, 6시 5분이잖아, 6시 5분.
아, 진짜 3시간.
야, 6시 5분에.
한 3시간 하면 9시인데?
야, 그럼 6시 5분이잖아.
어.
6시 55, 아, 55분에 가자, 55분에.
안 돼.
그러면은 6시 한 5분 정도 도착하면 좀 엄마 좀 말 애매하고 웅하게 도착하잖아.
안 돼.
안 돼.
진짜 원래 5시까지 가는 거야.
안 돼. 잊을 수 없어.
안녕 했다가 안녕하세요 하는 레오님은 뭐죠?
나 오래전에 계속 레오로 바꿔.
아니, 너, 아니, 빨리 너.
안 돼!
야, 너가 나보다 액괴 중독인 것 같아.
아니야. 아니, 그렇지 않아.
야, 그 말하니까 바로 손 씻는 거 봐라.
야, 이거 근데 이거 써도 되는 거야?
뭐가?
이거
아니, 묻었어. 옷에는 액괴 안 묻힐라 했는데.
써도 되는 거야. 내 책임이 없다.
괜히 오늘 이거 입고 왔나 봐.
야, 얘들아, 내 비누 손 씻었어? 어. 집에 가서 한 번 더 씻어야 돼. 아, 항상 액괴 만지면 손 꼭 깨끗해, 뭔가.
아, 찝찝하면서 또 만지는 거 얼마나 돼. 네, 실시간 망했고요. 네, 여기 청소해야 되고 난 뛰어가야겠다. 야, 어디 갔어 그거?
뭐?
고무줄. 고무줄 뭐 또 개가 나한테 주면 되지 뭐.
아까 봤는데 고무줄?
야, 이거 없애, 실시.